오늘은 가정사랑의 달 넷째 주 온 가족주일로 지킵니다. 이 자리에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 전 어떤 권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은 어떻게 그렇게 사모님을 잘 만났냐고, 어떻게 이렇게 결혼을 잘 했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만났겠습니까? 예, 교회에서 만났죠. 교회에서. 그래서 이제 영락교회에서 이제 저희 사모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어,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서부터 십팔 년 동안 다녔어요. 그래서 중고등부, 대학부, 청년부. 그래서 영락교회 본당에서 결혼식을 했었고, 또 수아, 현동이도 다 거기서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어, 큰 의미가 있는데요. 또 오늘도 또 어, 저희 가족, 어, 우리 고모님하고 또 우리 큰어머니, 또 저희 형, 이렇게 또 세 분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작은 고모님은 영락교회에 예, 오십이 년 동안 지금 현재 다니고 계신데, 이제 은퇴 권사로서 이제 계속 기도하시며 섬기고 계시고, 저희 큰어머니도 예, 불교 집안에서 또 기독교 집안으로 되는 과정 속에서 신앙을 잘 지키시면서 또 자녀들이 믿음 가운데 잘 되는 그런 가정 또 이루는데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요, 저 혼자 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가족을 허락해 주셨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 땅에 태어날 때도 부모님이 계셨고 또 부모님의 사랑으로 제가 이 땅에 태어났고요. 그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많은 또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붙여주셔서 어, 자라오게 하셨고요. 또 결혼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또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또 자녀들을 주시고 또 지금까지 살아오게 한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인 줄 고백합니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개신교의 목사가 힘들까? 카톨릭의 신부가 힘들까? 여러분은 어떤 게 더 힘들 것 같습니까? 예.
이 신부님들은요, 신부님들은 이제 장가를 안 가죠. 장가를 안 가고 이제 하나님께 장가든다 해서 평신, 평생을 독신으로 그렇게 사는 분인데요. 반면에 목사님들은 이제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해서 또 자녀를 낳고 살아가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요, 베드로는 가정이 있는 거로 보고 또 사도 바울은 가정이 없는 그러한 또 사도로 보기도 하는데요. 나름대로 하나님이 쓰시는데요. 제가 살아보니까 홀로 살지는 않았지만, 예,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결혼해서 사는 게 훨씬 힘들어 보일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힘든 만큼 하나님께서 그 보람도 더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약에 예, 목회자가 결혼을 하지 않고 이 자리에 서서 어, 가정에 대해서 온가족 주일에 대한 설교를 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뭔가 좀 희극처럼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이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또 그 안에서 여러 가지 크고 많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다 겪으면서 또 목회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의 고초와 여러분의 눈물과 또 여러분의 자녀를 향한 그러한 마음들을 어, 공감할 수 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전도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가정이 정말 세 겹줄 신앙, 하나님이 그 귀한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교회는요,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우리의 화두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직접 만드신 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첫 번째는 가정이요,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뭐 삼성이고 구글이고 뭐 애플이고 유명한 회사들, 굴지 회사들, 또 여러 가지 유명한 기관이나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가정을 통해서 일하시고요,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에게 육체의 혈육의 가족을 허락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영적인 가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이 가정과 교회를 흔들기 위해서 지금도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평생에 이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오늘 전도서 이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세 겹줄 가정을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줄 하나는요, 그냥 당기면 끊어져요. 그런데 그 줄을 여러 개를 엮어서 만들면은요, 아무리 큰 무게와 큰 건물도 잡아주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 다리가 많이 있죠. 우리 자유로 타고 오면서 이 동해대교도 있고요. 또 뭐 저 인천공항에 가면 인천대교도 있고 그런데요. 그런 다리들의 특징이 보면은요, 밑에 교각은 몇 킬로씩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위에 이 줄로, 와이어로 그 다리가 매달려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현수교라 하는데요. 그 현수교 보면은요, 결국 그 어마어마하게 큰 구조물, 그 다리를 떠받치는 것이요, 결국 이 가느다란 그 와이어, 그 선들이 서로 엮여가지고요, 큰 구조물을 버틸 수 있는 그러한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그 얇은 하나의 선에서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홀로 있으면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일으켜 세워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 겹줄 가족, 세 겹줄 신앙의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건강한 가정이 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성경에 나온 것처럼 세 겹줄 신앙의 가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극단적 개인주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다 허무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극단적 개인주의 속에서 허무주의에 빠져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이 넘었는데요. 그 중에 천만 명이 홀로 사는 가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명 중 한 명은 나 홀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홀로 사는 사람들이요, 살다 보니까 외로워요. 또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채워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요, 더 그 마음속에 허무주의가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전도서 말씀은 솔로몬의 전도서입니다. 다윗의 아들이고 예루살렘의 왕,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기록한 것이었는데요. 솔로몬이야말로 온 세계, 온 세상 부귀영화를 누렸던 인물입니다. 물질적으로나 권세적으로나 세상 많은 것들을 향유하였지만은 그의 노년에 이 전도서를 통하여서 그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 어떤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할지라도요, 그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의 그 허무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는 일 인당 이 국민소득이요, 삼만 오천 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요, 그냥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 육적인 양식, 이 외형적으로 채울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영혼, 우리의 마음, 하나님이 있어야 될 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 허무함과 외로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허무주의에 빠져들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고요. 경기도에서 연천이 가장 자살률이 높은 그러한 곳인데요. 한 해에 우리나라에서 자살하는 사람이요, 만 삼천, 만 삼천여 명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연천군 인구의 삼분의 일씩이요, 해마다 자살로 죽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은 이 자살로 죽는 사람 만 삼천여 명보다 한 스무 배가량이 더 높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허무주의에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혼자서 살다 보니까 이 극단적 개인주의 속에서 그 마음을 채울 수 없는 것, 그 세상의 어떤 쾌락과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그 허무주의의 마지막이 결, 결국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끊는 안타까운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공허함, 그것이 오늘 전도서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정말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서 화려하게 해외여행하면서 마음껏 누리는 것 같지만 그 삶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은요, 결코 이 허무주의 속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정말 그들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의 공허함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깨닫고 그 영혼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겹줄 가족은 우리가 어떤 가족이 되어야 됩니까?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는 이 창조 질서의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 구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구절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의 수고함으로 좋은 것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의 원리이고요, 성경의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요, 바로 두 사람을 짝지어서 만들었습니다. 왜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이 마지막 때의 세상의 추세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점점 점점 홀로 살려고 합니다. 혼자 살려고 합니다. 물론 자기가 의도하지 않게 그렇게 핵가족화 되면서 살 수는 있지만은요, 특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지 않고 우리가 산다면은요, 홀로 사는 것은 바람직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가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가정과 교회를 깨뜨리려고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가족의 중심인 이 부부관계를 깨뜨리려고 합니다. 부부관계. 여러분, 가족의 중심, 한 가정의 중심은요, 부부관계입니다. 부부. 그러니까 부부가 제일이에요. 부부가 가장 먼저예요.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 부부관계, 또 뭐 여러 가지 관계가 있다면은요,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것이 부부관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 어려움이 있다면은요, 부부관계를 먼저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부관계가 깨어져 있고 틀어져 있다면은요, 모든 것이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정의 중심은 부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단은요, 이 가정, 특별히 부부관계를 깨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지 제삼의 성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악한 사단 마귀는요, 은근슬쩍 이야기합니다. 남자와 여자 이외에 또 다른 성이 있다. 남자 같은 여자도 있을 수 있고요, 여자 같은 남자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는요, 결혼을 해도 남자 여자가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남자가 결혼한다. 여자와 여자가 결혼할 수도 있다. 이것이 죄라고 하면 이제는 법으로 물어서 벌금을 물고 교회를 폐쇄하고 그 말하는 사람이 입을 봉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유월 일일 날 이제 서울 광화문에서 동성애 퀴어 반대 축제를 이제 기독교 단체에서도 이 반대 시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동방예의지국이다. 부모님 공경하고 효도하는 것이 제일의 사고고요. 가정을 중시하는 사회가 됐는데요. 이제는 그 서울 한복판에서 퀴어 축제를 합니다. 난잡한 그런 성적 행위를 묘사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 중고등 그런 아이들에게, 남자아이들한테 너는 여자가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자끼리 결혼해도 되고 남자끼리 결혼해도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세월이 오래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요, 이 가족을 향한 남자와 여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가정을 이루시는 이 부부의 원리, 가족의 원리를 늘 기억하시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제 제자들, 열두 제자들에게 이제 파송하면서 각 고을 지역에 이제 전도하러 보내십니다. 그런데 전도하러 보낼 때 특이한 것이 무엇이냐면 한 사람씩 보내는 것이 아니라 둘씩 보냅니다. 둘씩. 왜 그럴까요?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전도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 얼마나 많은 사단의 공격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한 사람은 복음을 전하고 한 사람은 그것을 막아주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라는 거예요. 부부가 무엇입니까? 부부는요, 남성과 여성 둘이 하나가 되어서 만나는 곳입니다. 가정을 이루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는 것, 우리 믿음의 가정은 평생 전도하러 다니는 그러한 마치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예수님께서 파송했던 것 같은 그러한 세상의 전도자가 우리 부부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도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리라는 말씀처럼 우리 부부가 정말 돕는 배필이 되어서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겹줄 가족은 어떤 가족입니까? 세 겹줄 신앙으로 무장한 가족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고사성어에 절전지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화살 한두 개는 쉽게 꺾을 수 있지만은요, 이 화살을 여러 개 묶어 놓으면 꺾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오늘 읽은 말씀처럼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가정이 세 겹줄 신앙으로 영적, 육적으로 건강한 믿음의 가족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가정을 직접 창조하시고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자녀 낳는 것이요, 어떻게 낳습니까? 남성과 여성이 서로 사랑함으로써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을 주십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에 자꾸 위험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유전자 변형과 뭐 심지어는 사람과 짐승과의 교배를 통하여서 이상한 일들, 죄된 일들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한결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하여 또 남성과 여성의 이 부부를 통하여 생명을 잉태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통하여서 우리가 세 겹줄 가족으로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 중심으로 일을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상이 너무나 너무나 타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이제 손수 심판을 하십니다. 그것이 이제 노아의 홍수 심판입니다. 이 노아의 홍수 심판 때에 세상을 모두 멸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한 가정을 택합니다. 그 가정이 누구죠? 노아의 가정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부부, 또 자녀들, 또 세 자부와 함께 여덟 명의 이 가족만 구원을 하나님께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요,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기도 하고요, 또 노아의 후손, 셈과 함과 야벳의 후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방주를 만드는데 이 방주가 오늘날 이 배로 따진다면 정말 항공모함같이 어마어마하게 큰 그러한 배입니다. 그래서 한 길이가 한 백오십 미터, 뭐 높이가 한 오 층, 폭이 한 뭐 한 삼사십 미터 이상 되는 그런 어마어마하게 큰 배를, 방주를 만드는데요. 그 방주를 만드는 시간이 여러분 얼마나 됐겠습니까? 이제, 어, 학자들마다 또 주장하는 바가 다르지만 한 삼사십 년에서 한 백 년, 백이십 년 동안은 지었을 것이다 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 수많은 시간 동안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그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 나무를 잘라다가요, 그것을 다 다듬어서 또 그 나무를 배 모양으로 하나님이 설계해 주신 대로 하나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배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을 만들고요. 이 모든 것들을 하는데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비난하고 얼마나 욕했습니까? 저 봐라, 저 노아의 가족, 저 노아, 저 미친 노인네 아니냐. 이렇게 날씨가 좋고 이렇게 화창한데 어떻게 세상이 홍수로 멸망한다고 저 방주를 만드느냐 하면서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듭니다. 노아의 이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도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배를 만듭니다. 나무를 잘라오거라, 이걸 이렇게 재단하거라. 그래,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것을 해야 된다.
결혼 온 그 자부들 며느리들도요, 남편의 말에 따라 또 시아버지의 말에 따라 그냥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일 년, 이 년, 수십 년 동안을 뚝딱거리면서 그 방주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을 물로써 홍수로 심판하십니다. 호흡이 있는 모든 생물들을 이 땅에서 쓸어가십니다. 그때 유일하게 살리신 것이 바로 노아의 가족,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각각의 동물들이었습니다. 이 방주가 무엇입니까? 이 방주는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방주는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복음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이 놀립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어디 있느냐? 이 짧은 세상 실컷 마음껏 흥청망청 즐기면서 살아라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손가락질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묵묵히 오늘도 노아와 그 가족들처럼, 그 아들과 며느리들처럼 하나님 말씀으로 복음의 방주, 신앙의 삶을 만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고요. 사탄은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과 교회를 깨뜨리려 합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을 통하여서 이 땅에 홍수를 심판할 테니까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방주를 만들 때 수십 년 아니면 백 년의 그 가까운 시간 동안 노아와 그 가족들은 묵묵히 방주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방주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언젠가 마지막 때에 이 홍수의 심판이 이 땅을 덮을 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방주 안에 있는 자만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족, 세 겹줄의 가족을 통해서 끝까지 구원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